어떠한 분노에도 합당한 이유란 존재하지 않아요. 왜 분노가 <laughs> 문제가 되냐면 분노는 마치 불을 지르는 것 같은 거예요. 어디에 불을 질러요? 내 마음의 불을, 분노의 불을 지르고, 관계 가운데 불화의 불을 지르고, 우리 집에 불을 지르고, 일터에 불을 지르고, 교회에 불을 지르고, 화를 낸다는 불을 지르는 거예요. 아, 내가 그동안 고상한 척하며 살아온 죄인이었구나. 내가 착한 척하며 살아온 죄인이었구나. 내가 그동안 그렇게 착하게 산다고 바르게 산다고 얘기했는데 결국엔 나도 똑같은 죄인이었구나. 여러분, 이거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억울한 것일까요? 여러분, 그 분노의 불이 화재로 인하여서 대형 화재로 건물 하나가 그냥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아름답게 가꾼 산들이 다 불타버리잖아요. 분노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참아내는 분노란 사실 존재하지 않아요. 아, 참기를 잘했다 뭐 이런 얘기들 하지만 사실은 풍선 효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분노를 건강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내면 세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